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막 안으로 들어가는 이 경험은 최고의 위로가 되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회막을 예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저 인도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할 마지막 집, 영원한 나의 집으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시편 23편에 하나님의 세 가지 이미지가 나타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뭐냐면은 목자와 동행자 그리고 주인입니다. 호스트, 주인. 요즘 이제 한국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주인과 세입자잖아요. 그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 주인과 이제 그 세입자 관계 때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법률도 생기고 그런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됐는데, 시편 23편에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세 가지 이미지는 목자, 동행자, 주인이다. 하나님은 내 인생의 목자가 되셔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그리고 인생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동행자가 되어 주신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다하는 그 마지막 날 우리를 위해서 집을 예비해 놓고 주인으로서 우리를 맞이하신다. 우리가 우리 인생길에서 땀 흘리고 수고하는 가운데서 인생을 잘 살다가 천국과 같은 인생의 삶을 살다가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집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 수고 많았지 이런 말씀을 하며 나의 잔이 철철 넘치도록 은혜로 채워주시는 분, 그리고 자, 이제 푹 쉬어라 안식을 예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은 회막에 들어갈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회막이라고 하는 것이 여호와의 집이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이 땅에 있는 여호와의 집은 장차 그들이 거하게 될 영원한 집의 그림자에 불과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에 보면은 이 다윗이 지상의 집, 회막을 넘어서 영원한 집에 대한 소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6절에 보면 지금까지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를 인도하셨던 바로 그분이 이제 영원한 집으로 나를 인도하신다, 이런 고백을 다윗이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시편 23편 6절입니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자, 오늘 이 말씀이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은 그냥 구구절절 그냥 어떤 절을 읽어도 정말 은혜 충만하고 정말 아주 귀한 말씀인데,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시편 23편 6절 말씀 들으니까 소망이 충만하신가요? 그 집에 영원히 거하리다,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 말씀을 믿으시는지요? 이 말씀을 믿는다고 하면은 우리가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죠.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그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고 믿는다면은 죽음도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죽음 뒤에 자유가 있습니다. 죽음 뒤에 자유가 있다. 새 집에 거하게 될 설레임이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나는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거야. 거기서 다시 만나자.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의 소망을 말하는 신앙의 소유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미국의 한 소년이 암으로 죽어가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아들을 위로하면서 아들에게 이 시편 23편 말씀을 읽어줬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돼. 꼭 기억하거라. 네가 아파서 힘이 들 때 이 말씀을 생각해라. 여호와는 너의 목자시다. 여호와는 너의 목자시다. 목자이신 너의 하나님이 너를 인도해 주신다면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걱정할 필요가 없단다. 그런 다음에 The Lord is my shepherd. 다섯 개의 단어인데요. The Lord is my shepherd. 주는 나의 목자. 이 다섯 단어를 읽어주면서 이 다섯 손가락처럼, 다섯 개의 손가락처럼 하나님이 이 말씀을 내게 주신 거야. 꼭 기억해라. 이런 당부를 했습니다. 어느 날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아들을 지켜보던 어머니가 반지 하나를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끼워주면서, 그런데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해. 주 여호와는 나의 목자야. 나의 목자. 하나님이 너의 목자가 되시는 거야. 이것만 확신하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어 라고 말해줍니다. 어느 날 새벽 아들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는 사랑하는 아들의 모습을 물끄러미 쳐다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의 손가락을 보게 되었습니다. 뜻밖에도 아들은 오른손으로 반지가 끼워진 왼손 네 번째 손가락을 잡고 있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말을 되새기며 숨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신다면 우리는 죽음의 다리라도 찬양하며 건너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무엇을 염려하겠습니까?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이 진정한 자유, 복음이 주는 자유 안에서 살아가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 목자 되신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의 삶을 누리며 이 귀한 인생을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